가는 중. 반짝.
아, 아.
아오.
나이스. 오키키.
아, 플로. 아. 아우. 실수할 뻔.
어느 가문에
나이스. 가는 중.
아!
어, 테니스 공이다, 이거. 엄청 말랐네.
괜찮네.
다박동. 다무, 다무, D, D, D.
얌전히 있으라고.
시바 보시면
파라 help.
시바우 각임 이제.
아오. 나이스.
죽어버려.
시박, 아, 하랑이 가는구나.
고맙다고 해볼까?
공조심.
와, 이씨.
아우, 씨.
지금
함께해서 영광이.
짱나네.
아리트가 많이.
이야, 여차나 하면 뭐 네트워크 사주고 아바타 사주고.
가라.
<laughs> 야, 트미야, 너 메이플 다음 주 굿즈를 받을 거지, 보스.
뭐라는지 안 들려.
어, 끝나고 말할게, 게임 얘기를.
멋진 능력.
그랬던 거지?
이번엔 이걸로.
아, 이거 왜 맞아?
잘, 잘
1틱 1틱 1틱.
나 번지가 안 돼, 얘들아. 나 번지가 안 돼. Nice.
하지.
Nice, nice.
아, 나한테 유성 박았어, 얘. 뺏겼어.
이용?
그래, 일로 간다. 아무 잡은 거야? 잡았. 여기다.
아니 피가 안 깎여. 우지 방상 70이.
먹었다. 이걸 온다.
야, 뒤에 이걸.
나쁘지 않았어요.
아우, 이걸 땄나? 나이스.
아, 이속 건드려.
꽤 괜찮네요.
슈편이.
노래하듯이.
미아 마무리해, 미아 마무리. 앞에 가져와야 되나?
고맙습니다.
이거 혼자 못 단다 참고로.
나쁘지 않았어요. 삼켜 앵글리 나이트메어. 안녕, 좋은 꿈 꾸길 바래.
나이스.
몽환충.
뭐야.
아이, 나이스. 안 나이스.
아, 안 돼.
뭐야? 야, 역전 나온다 이거.
좆됐다. 나이스.
뭐야, 나 어떻게 살았노?
개꿀.
오케이. 루시안 죽었다, 이거 무조건.
환영으로.
자니트가 저거 잡았으면 평탄대 쳤으면 먹혔는데.
아.
잠시만.
얘들아, 너네가 이겨줘.
날 도울.